다시 한번 풀어볼게요. 어, 이거 뭐 이해 잘 됐으면 푸셨겠죠? 네. 자, 저는 홍길동이라는 객체를 하나 만들게요. 그 다음에 변수 이름은 person이라고 적겠습니다. 그 다음에 new 홍길동. 그죠? 근데 이런 홍길동 객체를 만들기 위해서는 그걸 보고 만들 설계도가 필요한데 그런 건 없으니까 만들어줘야 돼요. 클래스 홍길동. 그죠? 그제서야 이제 <clears throat> 어, 빨간색으로 이제 밑줄 그어진 오류가 사라집니다. 그 다음에 저는 홍길동한테 어, 요 나이를 담을 수 있는 변수랑요. 그 다음에 뭐 결혼 여부 같은 거. 그 다음에 이름. 음, 이런 걸 넣어줄 거예요. 그 다음에 person 점 하면은 요 안에 어, 에이지랑 또 뭐가 있을까요? is married라는 거랑 어, name 각각 타입은 다 다르죠? 어, 에이지에는 뭐 스물두 살 넣어줄 거고요. 그 다음에 결혼 여부에 대해서는 뭐 false를 넣어줄게요. 그 다음에 어, 이름에는 뭐 길동이라고 하죠. 길동. 음. 자, 이렇게 하면은 끝났죠, 그죠? 음. 그러면은 어, 안녕하세요. 저는 어, 그다음에 어, 이름은 이고 어, 결혼 여부. 그다음에 이렇게 이렇게 넣으면 되겠죠? 음, 실행 한번 해볼게요. 어, 잘 나왔죠, 그죠? 음, 잘 들어갔고 잘 나왔어요, 그죠? 음. 자, 그 다음에 <clears throat> 자, 이건 뭘까요?
얘를 함수라고도 부르고요. method라고도 부릅니다. 자, method 들어봤죠? main method, 그죠? 이거 void라고 되어 있는 거, 그렇죠? 자, 얘는 method의 호출, 함수의 호출입니다. 근데 이 person과 연결되어 있는 홍길동이라는 클래스에 이런 introduce라는 함수는 없어요. 정의가 되어 있지 않단 말이에요. 그렇죠? 그래서 현재 이 모양이 어떻게 되어 있는 거냐면은, 자, person이 있고요. 그죠? 이게 person이에요. 그죠? 변수. 객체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안에는요, 나이를 담을 수 있는 age라는 변수랑 어, boolean 타입을 담을 수 있는 isMarried라는 변수 하나랑요. 그 다음에 string 타입을 데이터에 저장, 데이터를 저장할 수 있는 name이라는 변수가, 여기 변수를 하나 담을 수 있는 이런 게 있고요. 그 다음에 요거 있죠. introduce라는 어떤 기능, 어, 이런 버튼이 하나 존재합니다. 그래서 얘가 지금 뭐 하고 있는 거냐면은 이 한 줄이 이 person 객체 여기 연결된 이 리모컨 있죠? 이 리모컨으로 요걸 누르려고 하는 거예요. 누르려고 하는데 이런 거 없잖아요. 그죠? 없으면 어떻게 돼요? 만들면 돼요. 그죠? 아이고. 자, 만드는 거는 이 클래스 홍길동 안에 만들면 됩니다. 자, void introduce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게 함수를 하나 정의한 겁니다. 그 다음에 자, 지금 실행하면은요, 오류도 안 나고요. 뭐 아무것도 안 나와요. 그죠? 어쨌든 오류가 안 났다라는 거는 정상적으로 동작이 잘 됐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 함수를 호출했을 때 얘가 일로 이 함수 이 버튼을 누르면은 얘가 여기 찾아가요. 근데 이 안에 아무것도 정의된 게 없죠? 확인해 보려면 뭐예요? 그냥 여기다가 출력 하나 넣어보면 되겠죠? 어, 안녕하세요. 뭐, 저는 스물두 살 미혼 어, 홍길동입니다. 자, 실행. 음, 잘 나왔죠, 그죠? 요게 함수의 호출입니다. 함수의 호출. 이 함수를 호출하기 위해서는 이 person과 연결되어 있는 객체가 홍길동, 그죠? 객체죠, 현재. 요, 요거는 어딜 보고 만든다고 했어요? 요 클래스를 보고 만든다고 했죠, 그죠? 이 클래스 내부에 이 introduce라는 함수가 정의되어 있지 않으면은 이런 버튼을 누를 수가 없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여기까지? 음, 현재 하고 있는 게 이렇게 어, is married, 뭐 age, name, 그 다음에 여기에 introduce라는 여기 버튼이 기능이 존재하는 겁니다. 얘를 딱 눌렀을 때 그래서 여기 나오는 거죠. <clears throat> 자, 그 다음에 홍길동 그 다음에 person 이 점 age는 삼십삼. 그 다음에 이거 그대로 가져올게요. 자, 얘도 person 이 <clears throat> 변수는 어디랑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얘 만들어지면서 또 연결되어 있는 거예요. 그죠? 얘는 어디서 보고 만들어? 여기 보고 만드는 거예요. 그래서 이 person 이 안에도 어, 이런 게 들어있다. 그래서 실행하면은 어, 서른셋 나오죠, 그죠? 잘 나오잖아요, 그죠? 음, 마찬가지로 이거 실행하면은 어, 스물두 살 나오는 거예요. 그쵸? 얘를 보고 만들지만은 이 person 이 변수 안에 있는 <clears throat> age에는 삼십삼이 들어간 거고 요 안에는 이십이가 들어간 거예요. 그냥 요 객체를 보고 만든다 뿐이에요. 여기 값이 들어간 게 없잖아요. 그죠? 값은 어디서 넣어주고 있어요? 객체를 만들고 그 아래다가 넣어주고 있잖아요. 그죠? 어. 헷갈리시면 안 되고. 자, 그러면은 <clears throat> 자, 이거 뭐 나와요? 실행하면은 당연히 똑같은 거 나오는 거 맞죠? 그죠? 어, 여기 출력 들어가 있잖아. 요거 한 줄 그냥 출력한 거예요. 버튼 눌러서. 자, 이렇게 출력하면 뭐예요? 이런 거 없으니까. 그죠? 뭐 이거 눌러도 아마 만들어질 거예요, 여기. 어? 잠시만. 어? 안 만들어지네? 아무튼 요거 이렇게 되어 있으면 그냥 여기다가 하나 더 추가하면 돼요, 그냥. void 숨쉬다. 그러면은 일단 기본적으로 에러는 사라졌어요. 그죠? 내가 이게 정상적으로 실행이 잘 되는지 궁금하면 그냥 여기다가 출력 하나 찍어보면 된다는 거예요. 숨쉬, 숨쉽니다. 이렇게 실행. 음, 잘 나오죠. 그죠? 요게 함수의 정의, 함수를 선언했다. 그리고 요거는 함수를 호출한다라는 거예요. 어. 이해되셨죠, 이거? 음. 이해 안 되시면은 얘기를 하셔야 돼요. 그냥 넘어가는 게 아니고.